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이입뽀 독학 일본어 첫걸음 튜터 세진입니다. 오늘 칠 강에서 배우실 표현은요, 존재를 나타내는 동사인 아리마스와 이마스, 그리고 일본어의 가족 호칭에 대해 배워볼 거예요. 음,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존재를 나타내는 가장 대표적인 동사가 뭐가 있죠? 네, 있다라는 표현이 있죠. 오늘 우리가 배울 표현이 한국어의 있다에 해당하는 표현입니다. 음, 우리나라 말과 쓰임과 문법도 동일한데요. 한 가지 다른 점이 일본어에는 있다의 표현이 아리마스와 이마스 두 가지로 나뉜다는 점이에요. 그럼 이 두 가지의 동사가 어떻게 쓰임이 다른지 함께 알아보도록 할까요? 먼저 아리마스부터 배워볼 건데요. 아리마스, 있습니다는요, 사물이나 또는 식물 같은 정적이고 움직이지 않는 것들에 쓰입니다. 반대말로는 아리마센, 없습니다가 있겠죠? 그럼 바로 예문 한번 만들어 볼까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문장 만드는 어순은 동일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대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교실에는 의자가 있습니다. 여기서 교실은 교시츠, 의자는 이스라고 하는데요. 교시츠 니 와 이스가 아리마스. 그럼 교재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여러분들이 잘 아실 법한 과거형도 한번 짚어볼게요. 주머니에 휴대폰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주머니는 포켓토 써주세요. 포켓토 니 와 케이타이가 아리마시타. 이번에는 부정형. 가방 안에 없습니다. 여기서 가방은 카방 써주세요. 카반 니 와 아리마센. 네, 마지막으로 과거 부정형. 시험 중에 지우개가 없었습니다. 여기서 시험 중, 시겐주, 지우개, 게시고무 써주세요. 시겐주니 게시고무가 아리마센 데시다. 자, 그럼 이번에는요, 이마스를 배워봐야겠죠. 이마스, 있습니다는요, 사람이나 동물 등 살아 움직이는 동적인 것들에 사용됩니다. 반대말로는 이마센, 없습니다 가 있겠죠? 마찬가지로 바로 예문 만들어 볼게요. 마당에 개가 있습니다. 여기서 마당은 니와, 개는 이누라는 표현 써주세요. 니와니 이누가 이마스. 네, 이어서 바로 과거형. 교실에는 선생님도 있었습니다. 모두 아는 단어죠.
교실には先生もいました. 이제 부정형. 방에 고양이는 없습니다. 방은 部屋, 고양이는 猫라고 합니다. 部屋に猫はいません. 과거 부정형. 도서관에 그는 없었습니다. 이건 역시 모두 배우신 단어죠. 図書館に彼はいませんでした. 네, 너무 잘하셨습니다. 다음으로는요, 있다라는 동사를 쓸 때 빈번히 쓰이는 무엇 무엇에 있다, 무엇 무엇에 해당하는 조사를 배워볼 건데요. 여러분들 이미 많이 아시는 표현이겠지만 어, あります와 います에 자주 쓰이는 표현인 만큼 한번 짚고 넘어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무엇 무엇에 に라는 조사 써주시면 좋겠어요. 무엇 무엇 にあります, 무엇 무엇 にいます. 예시 표현은 간단하게 한 개만 만들어 볼게요. 그녀는 운동장에 있습니다. 여기서 운동장은 運動場라고 합니다. 彼女は運動場にいます. 네, 여러분들 다 잘 만들어 주셨죠? 자, 그럼 あります와 います 다 간단하게 배워보셨으니 오늘의 마지막 주제인 가족 호칭을 한번 배워볼게요. 가족 호칭 역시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일본에서는 나의 가족과 타인의 가족을 부르는 호칭이 다릅니다. 때문에 암기하실 때 헷갈리지 않도록 유의해 주세요. 가족 호칭은요, 이해가 쉽도록 교재의 그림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나의 가족부터. 私の家族, 나의 가족. 아, 완전 대가족이네요. <laughs> 그럼 교재의 그림상 정중앙에 빨간 티를 입은 나, 私라고 써있는 친구를 제외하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위에서 아래의 순으로 배워볼게요. 먼저 키가 큰 젊은 남자, 나의 오빠 또는 형인데요. 兄라고 합니다. 兄. 그 옆에 인상이 좋으신 우리 아빠는요, 父라고 합니다. 父. 나의 오른쪽에 있는 또 인상이 좋으신 우리 엄마는요, 母라고 부릅니다. 母. 그 옆에 너무 예쁜 우리 언니 또는 누나, 姉라고 부릅니다. 姉. 다시 왼쪽 밑에 살짝 뾰로통한 남동생이 있네요. 남동생, 弟라고 합니다. 弟. 그 옆에 너무 귀여운 여동생은요, 妹, 妹라고 합니다. 妹. 여동생을 귀여워하고 계신 할머니, 祖母라고 부릅니다. 祖母. 마지막으로 지팡이를 짚으신 우리 할아버지는요, 祖父라고 불러주면 됩니다. 祖父.
이렇게 우리 가족 부르는 호칭 배워봤는데요. 사실 아빠나 엄마 같은 경우에는 파파 또는 마마처럼 더 캐주얼하게 불러주기도 한답니다. 그럼 이번에는 타인의 가족을 부를 때 쓴 호칭도 한번 알아볼게요. 마찬가지로 교재에 민산노 가족, 민씨의 가족이라고 써져 있는 그림을 참고해주세요. 정중앙에 내 친구 민의 가족도 완전 대가족이에요. <laughs> 배워볼게요. 하늘색 티셔츠를 입은 민의 언니 또는 누나, 오네상이라고 부릅니다. 오네상. 그 옆에 민의 아버지는요, 오토상이라고 합니다. 오토상. 민의 어머니는요, 오카상이라고 합니다. 오카상. 민의 오빠 또는 형은 오니상, 오니상이라고 하고요. 머리가 살짝 벗겨지신 민의 할아버지는 오지상, 오지상. 민의 할머니는요, 오바상이라고 합니다. 오바상. 유쾌해 보이는 도, 여동생, 이모토상, 이모토상이라고 합니다. 부끄러움이 많아 보이는 민의 남동생은요, 오토오토상, 오토오토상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가족 호칭까지 칠 단원의 내용 다 정리해봤는데요. 여러분, 아리마스와 이마스 처음에 굉장히 헷갈리실 수 있어요. 저도 그랬거든요. 그런데 문장을 많이 만들어보고 또 쓰다 보면 자연스럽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가족 호칭 암기해 주셔야겠죠? 일단 나의 가족을 먼저 외우고 나면 타인의 가족은 비교적 쉬워지니까요. 이번에도 복습 꼭 철저히 해주셔야 됩니다. 오늘도 유익한 강의 되셨길 바라고요. 그럼 우리는 팔 강 동사편에서 또 만나요. 마타네.